삼십 대 이상 여성 사십일 퍼센트 이상이 겪을 수 있는 요실금. 당신은 요실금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이제 당황하지 말고 편안하게 샐리브 팬티를 착용하세요. 샐리브 패드는 육각 모양 구조의 특수 소재로 흡수력이 우수하고 확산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혹시 옆으로 새면 어떡하죠?
샐리브 패드는 특허 기술의 이중 샘방지 구조로 미세한 샘 현상까지도 완벽히 차단할 수 있습니다. 피유 방수포가 아닌 nano membrane 신기술 적용 방수층으로 백 퍼센트 방수는 물론 자연 통풍 효과 그대로 빠르게 건조되어 쾌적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기능성 제품은 두껍고 무거울 것 같은데.
셀리브는 보다 얇고 가볍습니다. 운동을 할 때에도, 일상생활을 할 때에도 보다 가벼운 셀리브로 걱정 제로. 일반 팬티의 스타일리시함과 맵시를 그대로 살린 샐리브. 요실금이 부끄러운 증상이라는 편견, 셀리브와 함께 바꿔보아요. Fly to your heart. 셀리브.